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이백팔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출장이라는 낱말 우리가 많이 씁니다만 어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인터넷을 보니 어, 숙박비, 어, 공무원들 출장과 관련된 것인데 숙박비와 밥값이 올랐는데 출장비는 그대로다. 출장 가기도 전에 겁이 난다. 뭐 이런 그 기사가 있어서 출장이라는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또 외유성 출장이다. 막 이런 어, 바람직하지 않은 낱말입니다만 이런 것도 있다. 그러면 출장이 어, 원래 뜻은 무엇인가 그것을 살펴보겠는데, 원래 출장이라는 뜻을 알게 되면 외유성 출장이다 뭐 이런 것은 좀 성립하지 않는 낱말이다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날 출점이다. 나아간다. 그렇죠? 장은 이제 베푼다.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아가고 베푼다 이렇게 되면 어, 뜻이 잘 안 들어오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장, 베푼다는 뜻은 이 장에 이런 글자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훈이다. 그 이외의 뜻도 이제 많이 있을 수 있다. 출장에서는 단지 베푼다고 하면 조금 어, 안 맞을 수도 있다. 어떻게 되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날출자는 보면 어, 글자 그대로 보면 매산자와 매산이다. 이것이 합쳐진 것으로 어, 볼 수 있습니다만 어, 원래 글자를 보면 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원래 글자는 이러한 모양에서 발을 뜻한 글자가 있다. 그래서 어떤 장소에서 발, 발을 뗀다는 것이죠. 나아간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글자는 보면 어, 그대로 쓰면 다섯 획의 글자죠. 그렇죠? 필순을 보면 이렇게 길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이것이 정자다. 그렇죠? 정자다. 그런데 어, 실제로는 보면 어, 이렇게 매산자를 두 개를 해서 쓰기도 합니다. 이것은 속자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획이 달라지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은 속자로 이렇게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장은 보면 이제 베푼다고 했는데 활공자가 있죠. 네. 활을 들고 길 장자다. 발음도 왔습니다만 활을 길게 이렇게 어, 말하자면 어, 뭐라고 할까요? 벌린다고 할까요? 그런 얘기다. 그렇다면 결국은 화살이 나아가죠. 뭔가 나 앞으로 나아간다. 뭔가 베푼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자, 국어사전의 출장을 보면 용무를 위하여 임시로 다른 곳으로 나가는 것을 이제 출장이라 한다. 그렇죠? 출장 일정이 어떻다. 또는 용무를 위해 원래 근무지에서 다른 어떤 곳으로 나간다. 마찬가지죠. 김 과장은 다음 달에 해외로 출장을 갈 예정이다. 막 이렇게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그러면 나아간다는 것은 출이다. 장의 역할이 조금 더 불분명하다. 그렇죠? 분명하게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장이라는 글자를 보면 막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뭘 베푼다 하는 것은 일을 차려 벌이는 것, 그리고 도와주어서 혜택을 받게 하는 것, 뭘 베풀어 준다. 그렇죠? 그리고 어떤 일을 벌인다.
넓힌다, 크게 한다, 막 크게 떠버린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떤 사전에서는 어, 출장을 나아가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말한다, 단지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막 그렇게 지금 어, 설명들을 하고 이해가 됩니다만, 어, 이 말의 어원을 보면 조금 다르다. 이 출장은 어디서 온 말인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예전에 쓰지 않던 말이다. 어, 결국 어, 일본 사람들이 쓰던 용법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전진의 용어다. 전쟁터에서 진지를 친다는, 진을 구축한다. 그런 용어가 된다. 그래서 싸움터, 전장이죠. 싸움터에 나가서 진을 친다. 이 장이라는 것은 진을 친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싸우기 위해 다른 장소로 나아가는 것, 이런, 이런, 이런 뜻으로 왔다. 그러면 이 출장이 어, 싸운다라는 이제 전쟁터의 의미인데, 지금은 이제 일반 의미로 우리가 회사 같은 데서 업무를 위해서 다른 곳으로 가는 것으로 이제 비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 자체는, 출장이란 말 자체는 일본에서도 무로마치 시대에 이미 이런 말이 쓰였다. 그렇지만 어 이제 전쟁터가 아니라 업무로 다른 장소로 나아간다는 지금 쓰고 있는 출장의 의미는 이제 메이지 시대 이후부터 사용이 됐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전에 이런 출장의 의미를 쓴 것을 있는지 찾아보기 위해서 제가 조선왕조실록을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어, 순종실록부터 나온다. 천구백팔 년. 이때는 이미 이전에는 어, 지금 우리가 쓰는 의미의 출장이라는 낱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순종 이때는 이제 천구백팔 년도는 이미 일본의 영향력이 상당히 있, 있어서 그쪽의 용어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어, 처음에 가장 처음에 초출되는 것이 천구백팔 년 시월 십오일자 기사인데, 엄주익이라는 사람을 동경에 출장을 보냈다라는 그런 출장 일본국 동경 이 말이 나오고, 그 이후부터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출장이란 말도 나오고, 그리고 출장소, 예. 예를 들어 순종실록 삼 권에 보면 부산경찰서 초량 출장소 건설비를 뭐 국고잉여금에서 지출하도록 했다. 이런 출장소 이런 말도 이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는 어 거의 우리나라에서는 쓰이지 않았던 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천구백팔 년도에 조선왕조실록에 올라올 정도라면 좀 그 전부터 이제 이런 말이 쓰였다. 뭐 일본과 비슷한 의미로 쓰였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장이 이제 그렇게 진을 구축한다. 뭔가 자기의 어, 어떤 일정한 어, 장소를 확보하기 위해서 막 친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경장이다. 경장이다. 우리가 뭐 갑오경장 이런 얘기 합니다만, 새로 고쳐서, 고쳐서 다시 맨다는 그런 뜻이에요. 뭘, 뭘 맨다. 그런 뜻으로도 출장에서의 장과 조금 비슷한 이미지가 있다. 근데 더 비슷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나와바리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나와바리. 예. 그것이 이제, 어, 일본식 말인데, 어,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된다. 나와라는 것은 줄을 얘기합니다. 줄. 줄성이다. 성. 성. 예.
그리고 장은 이제 친다는 것이에요. 줄을 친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조폭들이 우리 구역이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서 말뚝을 받고, 그렇죠? 이렇게 말뚝을 받고 이렇게 새끼줄을 가지고 칩니다. 그것이 이제, 어, 나와바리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구역이다. 할 때 이때, 어, 장이라는 것이 결국은 진지를 구축한다라는, 어, 출장의 의미와 상당히 통하는 그런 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마당장자, 장소를 뜻하는 장을 써서 출장이라는 말도 우리가 가끔 합니다. 어떤 장소에 나아가는 것을 얘기한다. 어, 경기를 하러, 특히 경기를 하러 경기장에 나아가는 것을 출장을 했다. 자, 서-, 선수들이 출장을 했습니다. 할 때는 이제 이 장자를 쓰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출장 정지가 있다. 뭔가, 어, 그 스포츠의 자격이 미달이 된다든지 뭐 룰을 어겼다든지 할 때 출장 정지 조치가 내려진다. 이런 말 할 때는 이제 마당 장자를 쓴다. 출마라는 말은 이제 우리가 지금은 거의 선거에 나아가는 경우에 출마로 쓰는데, 이것도 원래는, 어, 조금 다른 나-, 용어, 용법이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이 어떤 곳을 나아가는 그런 것을 얘기한다. 결국은 이제 지금은 선거에 입후보하는 것으로 말을 많이 쓰는데, 원래는 말을 타고 나아가는데 어디로 나아가느냐? 특히 전장, 전쟁터로 나아가는 것을 출마라고 했다. 대장이, 특히 대장이 전장으로 나아가는 것. 아무나 말 타는 것은 아니죠. 아주 쫄병들은 이제 걸어서 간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뭐 중간쯤 되는 사람이, 어, 어떤 그 전쟁터로 나아갔다. 말을, 말을 타고 갈 수도 있겠지만은 대장이 있으면 자기가 출마한다. 그런 얘기 하기는 조금 껄끄러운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지금은 선거를 전장터로 본다. 전쟁터로 보고 입후보하는 것을 출마라고 했다. 이러한 용법도, 어, 우리나라에는 예전에는 없었다. 네, 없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어, 저기, 어, 출장과 비슷하게, 어, 근대에 들어와서, 어, 일본말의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출장, 그리고 마당장을 쓴 출장, 또 출마라는 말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원래 출장이라는 것은 전쟁터로 나아가서 진지를 구축하는 것을 얘기한다. 그렇다고 하면, 어, 출장을 우리가 회사에 다니면서 굉장히 많이 가는데 허튼 마음으로 가면 좀 곤란하겠죠. 전쟁터에 나아간다는 곳, 적진으로 나아간다는 그런 아주 긴장감을 가지고 가야 된다. 그렇다면 외유성 출장이라는 것은 이 말의 어원으로 볼 때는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죠. 전쟁터에 나가면서 놀러 가는 식으로 전쟁터에 나간다 하면 뭐 백전백패가 되겠죠. 네, 오늘 출장이라는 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